이사야서 46장 1절에서 우리가 13절까지 신성의 충만함을 위한 시간과 공간의 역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지금 우리가 부동산 문제로 여러 가지 지금 어려움이 있고, 또 지금 백신 문제로 인지적 오류라고 그러죠. 잘 그때는 이제 초반이라 이걸 빨리 마치냐 안전성이 중요하느냐 이런 이제 판단 속에 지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들이 많은 그 인지적 오류 속에 살아간다고 그래요. 우리가 2017년도에 국립보건원에서 그걸 검사를 했는데 10명 중에 1명이 이 잘못된 습관 속에 인지적 오류 문제로 그 쓸데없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여러분? 열을 알면, 아니, 하나를 알면 열을 안다. 이런 것들이 이미 다 선입관념이거든요. 또 세상 일은 옳고 그름으로 나누는 생각, 이런 이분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좋은 일보다도 최악의 문제를 먼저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82.4%가 과거의 잘못과 실수, 실패를 되새기고 산다는 거예요. 과거에. 그리고 이 70.8%가 어떤 일이 시작되면 시작하기도 전에 시간이 부족하거나 잘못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걱정한다는 거예요. 어제도 저도 제가 새벽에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 차가 막혀 있어요. 이렇게 짐차가, 그 택배차가. 그러니까 차가 이 양반 때문에, 이 택배차 때문에 내 시간이 늦을 것 같은 부정적인 생각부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서 내도 모르는 무의식 속에 감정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기분이 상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저는 이제 요즘 성령의 설교를 계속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마무리하고 갔더니 차가 하나도 안 밀렸어요. 근데 우리는 항상 먼저 뭐 잘못되지 않을까 이런 선입관념을 한다는 거예요. 걱정부터. 그게 약 70.8%.
그리고 대개 보면 나는 가치 없는 인간이라고 이렇게 부정적 사고를 60.1%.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는, 저도 우리 청소년들에게 미래 꿈이 뭐냐 하면은 막연한 경우가 약 47%. 그리고 이 48%는 어떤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그걸 감당하고자 하는 마음보다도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더 앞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인지, 그 어떤 잘못된 습관 속에서 나타나는 인지적 판단의 오류 속에 산다는 우리가. 근데 그 보고서에 보면은 특히 어렵게 살았던 사람들, 그리고 노인 계층이 가면 갈수록 부정적인 습관이 많이 관찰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어렵게 산 사람들은 일단 긍정적인 것보다도 부정적으로 볼 확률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그 조급증, 염려증에 우리가 이렇게 붙잡혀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가 우리의 최고의 복은 그 창조주 하나님, 지금도 우주 만물을 역사하시고 주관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사는 그 자녀의 삶이 우리에게 최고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은혜가 넘치고 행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근래 제가 자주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떤 사건보다도 어떻게 해석하냐가 문제라는 거예요. 자, 차가 앞에 택배차가 가로막고 있어요. 이것이 따지고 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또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물론 이분이 이제 전화번호도 없고 내 차를 맡겨놨으니까 이제 마음은 상하지만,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내가 해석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차 때문에 내 약속이 늦을 것 같고 이제 이 결과까지 내가 다 생각하니까 그 팩트 사실의 무게는 한 50이라면은 내가 만들어내는 이 감정과 내가 만들어내는 기분이 이 무게를 70, 80, 90으로 만들고 산다는 거예요. 쓸데없는 우리는 짐을 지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엄밀히 말하면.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은 우리가 이런 이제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세상과 다른 우리의 평안과 또 우리가 쉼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3절 7절에 그래요. 3절부터 7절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낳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기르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길 원하시고 그 하나님은 그 무엇과 그 어떤 우상과 비교가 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그 무엇과 비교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하나님이 나를 낳으시고 기르시고 나를 복되게 인도하겠다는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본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3절 야곱 이스라엘의 집이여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말씀이 들려져야 됩니다. 이 말씀이 들어서 나에게 살이 되도록 하는 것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조명해 주는데 내가 아무리 뭐 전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듣는 마음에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은 그냥 완졌다 갈 수 있죠. 그리고 뭔 소리 들은 것 같은데 내 삶에 살이 안 돼요. 오늘 성경은 여러분, 야, 너를 배에서부터 너는 나에게 안겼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너는 태어날 때부터 나에게 안겼다. 4절, 3절. 내가 너를 업었다. 나에게 안긴 너희여. 내가 너희를 업힌 너희여. 이렇게 묻는 거예요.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여호와의 신이 운행했다고 말씀했던 그 운행은 히브리어로 라프. 이 닭이 알을 품고 그 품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온도를 일정하게 맞춰주기 때문에 이 품고 발로 이렇게 돌려주거든요. 그리고 물 먹고 모이 먹기 전에 계속 품고 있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다는 거예요. 4절에 너희가 노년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를 업고 품고 구하여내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한 과정에는 항상 그 얘기를 해요. 독수리가 너풀거림 같이 새끼를 너풀거리고 이제 안은 것 같이 업은 것 같이 너를 인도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안고 업고, 우리가 두 발자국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힘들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업고, 그 목자가 양들이 순진해 가지고 힘이 없어 언덕을 못 올라가면은 그 양들을 업고 가는 것처럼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시고 우리를 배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태중의 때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업으시고 복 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은 이 세상 그 무엇과 비교되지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살아가면서 수없는 우리가 사건을 접할 때 이 사관으로 해석을 했을 때 내 마음에 자유가 넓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 있는 증상을 얘기하면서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으라. 먼저 너희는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뭐하리라? 족하리라. 진짜 하나님이 여러분 안고 있어요. 하나님이 업고 있어요. 하나님이 업지 않고 안고 있지 않으면은 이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수없는 이 사건 사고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업어주지 않으면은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 그 약속대로 우리를 업고 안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우상들은, 여러분, 우상들은 짐승들에게 무거운 짐을 떼매고 다니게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세상의 우상은 뭡니까, 여러분? 힘의 원리들입니다. 힘의 원리들. 이 힘의 원리 속에 우리는 속고 속는 이 우상들은 서로의 무거운 짐을 주죠. 참 인생 사는 거 보면요, 희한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봐도 그러고요, 주위에 봐봐요. 이 세상에 우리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없는 것 때문에 짐이 된 것보다도 있는 것 때문에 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이 없으면요, 더 편합니다. 여러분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있어봐요. 있으면 이 돈을 어떻게 이렇게 관리해 갈까? 이 돈을 어떻게 보존해 갈까? 훨씬 그 짐이 무겁습니다. 몰라요. 저는 그걸 경험했었거든요. 조그만 물질이라도. 그러니까 이 세상적인 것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누려야지, 하나님 밖에 벗어나면은 이 모든 것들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무거운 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1절 2절 그 얘기를 합니다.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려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뭐가 되었도다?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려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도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이건 지금 이제 사실 벨은 바벨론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여러분 바벨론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함의 자손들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들이 가나안 족속이 되고, 그리고 이들이 니므롯, 그리고 세상의 첫 용사, 용감한 사냥꾼, 그리고 이제 바벨 앗수르예요. 우리가 바벨 알잖아요. 바벨탑. 그리고 이제 계시록에 가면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바벨론이 무너졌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지금 우상을 섬겼던 그 바벨론, 힘의 원리로 이 유다 백성들을 포로 잡혀가고 또 자기들이 최고인 양 했지만, 우리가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했던 것처럼 바벨론 역사는 몇 년 갑니까? 70년 가잖아요. 우리나라는 그 조선 왕조가 500년 갔으니까 대단한 겁니다. 그 바벨론 성이 제가 이 높이가 고대 문헌에 의하면 뭐 100m였다고 그래요. 넓이, 그 성의 넓이가 31m, 32m. 그리고 깊이는 약 10m의 기초. 그리고 두 겹으로 싸가지고 유브라데 강으로 이렇게 막았던 그 바벨론. 그러나 결국 이제 하나님이 고레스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걸 이제 무너뜨리게 했던 것처럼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사실 그 성을 쌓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그 백성들의 노역과 무거운 짐을 지게 했다는 것은 여러분 상상이 가잖아요. 그런 이제 바벨론이 결국 한순간에 무너지거든요. 이 세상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주님 안에 내가 자유를 누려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세상의 모든 그 힘의 원리들은 우리에게 짐이 되고 우리에게 결국 무거울 수밖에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절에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 이 벨은 주라는 뜻으로서 바벨론의 수호신입니다. 바람과 폭풍을 주관하는 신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벨자를 좋아했어요. 벨사살 왕이라든가 다 그런 데서 나옵니다. 느보는 벨의 손자에 해당되는 신으로서 지혜와 문학의 신입니다.
물론 이제 벨과 같은 바벨론의 수호신입니다. 그리고 6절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주머니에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담아 도금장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으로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 초소에 두고, 금과 은과 도금장으로 만들어진 우상들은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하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못하고, 그리고 고난에서도 구원하여 내지 못하는, 그래서 그게 결국 짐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우상 숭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는 그렇지 않잖아요. 십자가는 지면 질수록 우리가 마음에 심을 얻거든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알면 알수록, 예수의 십자가를 굳게 잡으면 잡을수록 우리가 힘을 얻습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것은 우리가 이 우상을 쫓으면 쫓을수록 그게 우리에게 짐이 돼요. 이 세상적인 것이 이처럼 우리가 거기에 쫓게 되면은 그것이 결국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은 나를 기르고 나를 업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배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나를 업고 인도하신 하나님 안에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은 이 세상 것들은, 이 세상의 우상들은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큰 짐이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8절부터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옛적 일들을 기억하고 대장부다운 결단을 하라는 것을 요구합니다. 8절 봅니다. 8절. 너희 폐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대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9절. 너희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10절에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내가 너희의 모든 기뻐하는 뜻을 이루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결국 이제 우리가 여러분 이사야 40장부터 그 얘기를 했잖아요. 이사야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이제 포로로 잡혀가서 귀환할 것을, 그들이 다시금 이제 포로에서 해방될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멸망 직전에 그걸 이제 예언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은 결국 이제 멸망할 것을 얘기하고 있고, 이제 이 백성들은 결국 이제 다시금 회복해서 이제 돌아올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 폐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해라. 이제 바벨론이 아까 우리가 여러분 벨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처럼 느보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제 이 바벨론이 결국 멸망할 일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을 마음에 둬라. 그리고 너희의 옛 정리를 기억해라. 옛 정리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고 구원했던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뒤돌아보면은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안고 왔잖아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세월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에 대한 것이 커져야 되죠. 믿음이 좋아진다는 건 뭐예요? 믿음이 좋아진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앎의 넓이와 깊이가 넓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과거가 오버랩이 되면서 은혜가 더 크게 다가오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혹시 여러분 옛날이 더 좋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의 삶이 옛날에 이렇게 오버랩이 되면은 그게 감사로 바뀌면서 우리는 가면 갈수록 우리의 삶은 더 감사가 넘쳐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하나님에 대한 크기와 넓이가 우리가 더 커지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믿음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패역한 자 일을 여러분들 기억해라. 과거의 옛 정리를 기억해라. 내가 하나님이다. 시초부터 종말까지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한 뜻을 이루리라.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430년 동안 종살이 했던 그들을 출애굽시켰던 것처럼 이제 70년 때가 차니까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귀환시켰던 것처럼 우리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들도 당연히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 가운데 우리를 해방시켰던 것처럼. 그러면서 11절 봅니다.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이건 이제 여러분 우리가 40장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이제 45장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이제 고레스를 통해서 해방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들은 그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여러분 업고 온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를 안고 온 것처럼 이 시간의 그 어떤 정확도와 그 세세한 그 타임을 맞춰가신 그 하나님의 역사. 오늘날 우리의 삶도 이렇게 역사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1절 동쪽에서 사나운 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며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뭐하리라? 시행하리라. 12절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 멀리 떠난 너희들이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근데 이 약속이 정확하게 이루어진 거예요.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여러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교훈 주고 있는 게 그겁니다. 이제 이 약속이 우리가 과거 옛적으로 말하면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 그들이 출애굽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처럼, 고레스 마음을 감동시켜서 70년 포로 정확하게 포로에서 귀환되었던 것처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시켰던 것처럼, 이제 다시금 그 예수님이 다시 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천년 만년 잘 살고 잘 먹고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제 우리 주님이 오셨을 때 그 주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설 것인가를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은혜를 입은 자들이며 하나님과 동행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 우리를 구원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이제 좀 예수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아무 염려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근심도 없고 좀 이렇게 편안하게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었지만도 여전히 지금 우리 안에 이 역사 속에 우리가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겠어요? 우리가 구원을 얘기할 때 하나님이 우리가 자주 얘기한 이렇게 뭐 어떤 물건 만들어낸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구원을 얘기할 때 이 물건을 이쪽으로 잠깐 이렇게 옮기는 그런 차원도 아니거든요. 우리가 구원을 얘기할 때 단순하게 죄 짓지 않는 것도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을 닮는 거거든요. 내가 예수를 닮아야 되거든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과 생명이 우리 안에 채워지길 원하거든요. 내가 왜 하나님은 목적하심은 약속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자녀, 내 백성이 되리라. 다른 것은 너 백성만 되면 다 주겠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근데 그 백성 되는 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긴긴 광야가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바벨론 수산궁에서 1차 포로가 이루어지잖아요. 포로 귀환이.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스룹바벨이 이제 총독으로서 끌고 나오잖아요. 그때 한 5만 명 정도 끌고 나오거든요. 약 200만 명, 300만 명이 그 바벨론에 살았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 끌고 나오는 그 거리가 문헌에 의하면은 약 1400km가 됐다고 그래요. 그러면 4개월에 걸쳐서 걸어서 나옵니다. 걸어서. 그 수산궁에서 예루살렘까지. 그리고 우리가 광야 40년을 걸어서 왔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안에 채우고자 하는 그 거룩함과 신성의 충만함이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다양한 이제 은사를 줘가지고 서로 협력하여서 오늘 제목이 그런 것처럼 그 하나님을 닮은 자로서 하나님의 성품이 충만한 자로 우리를 완성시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쉽게 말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의를 줄 수 있어요. 은사적인 면으로. 왜? 이런 것들이 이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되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은 쉽게 말하면 사랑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이 사랑과 의는 서로 처음에는 충돌할까요? 안 할까요? 충돌하죠. 왜? 의를 가지면 맨날 옳은 것만 따지는 거예요. 사랑은 아유 좀 기다리고 용서하고 포용합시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은사를 우리 교회 안에도 다양하게 준다는 거예요. 이 은사를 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부딪히고 서로 깎아주고 다듬어서 신성의 충만함을 채워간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게 실력이 없으면 싸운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이제 많이 익어가잖아요. 저도 내 자신을 봐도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서로 싸우다가 서서히 이 시간을 감당하게 되면은 서로가 포용하게 되고 서로가 이제 수준이 높아짐으로 이제 공존의 어떤 그 원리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그 속에서 이제 하나님이 요구하는 그 하나님을 닮은 자로서 그 신성의 충만함을 우리 안에 채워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기다려야 되고요. 또 포기하지 않아야 되고요. 또 참아줘야 되고요. 인내해야 되고, 또 갈라서지 않아야 되고, 등을 돌리지 않아야 되고, 서로 못마땅해도 기다려주고 참아줘야 돼요. 가장 중요해요. 왜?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우리 안에 채워가기 때문에. 그 속에서 또 갈등이 일어나면 오늘 본문 얘기해요. 너를 업고 너를 안고 간다. 뭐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했던 것처럼 어둠도 창조하고 빛도 하나님이 창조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그날이 그날 같은 세상 속에서 절대 자신에 대해서 또 우리가 상대방에 대해서 서로 심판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기다리고 인내하다 보면은 이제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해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우리의 믿음은 저도 이제 근래 와서 깨닫는 게 하나님이 하도록 여러분들이 기다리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가 이것만 헤아리면 돼요. 그런 이제 고민만 가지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의 일을 하나님이 이끌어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저는 이제 교회가 부흥되고 성장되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제 자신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조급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에 와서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 건가 이런 마음을 가지려고 주로 애를 써요. 그러게 되면은 분명히 성령이 이끌어갑니다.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도, 여러분의 직장 안에서도, 여러분의 모든 삶의 정황 속에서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내 마음이 하나님이 어떤 걸 좋아하는가 이 마음만 가지면은 분명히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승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